30대 중반 여성 A씨는 최근 한 남성을 소개받아 만나다가 석 달간 해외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 만남 초기에 장기 출장을 가게 되니 감정이 식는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출국 전에 남성을 만났는데 그는 잘 다녀오라면서 저녁을 사주고 종합 비타민까지 챙겨줬다는데요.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제 안 만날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해외에서 그가 챙겨준 비타민을 먹으면서 연락을 주고받았고 3개월 후 돌아와서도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남성이 보여준 친절과 인정이 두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된 건데요. 실제로 만남 현장에서 배려와 매너는 상대에게 호감을 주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Couple.net은 사이트를 이용하는 싱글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최고의 데이트 상대를 설문조사했습니다. 여성이 최고로 꼽은 데이트 상대 1위는 배려와 매너가 있는 사람이었고요. 여성이 생각하는 배려는 데이트 코스를 검색해서 계획을 짜오는 것, 정성이 들어간 선물 등이었습니다. 2위는 성품 좋은 남성, 3위는 대화가 통하는 남성이었습니다.